미안해. 그때 너무 힘이 들었어.
일단은 처음에는 이제 아이들한테 저는 좀 그러고 싶었어요. 제일 그러니까 그, 그 아이들에게 그 나이대에 제일 맞는 추억을 만들어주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운동회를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무엇보다도 또 사연을 미리서부터 물어보고 그러니까 또 축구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많더라고요. 네, 저도 축구를 좀 좋아하기 때문에 그리고 그 추억도 남기려고 폴라로이드 사진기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일단은 많은 좀 학교에서 공부를 많이 못하는 부분들의 지원 같은 거를 많이 준비해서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갔다 오니까 오히려 이 아이들에게 뭐가 필요한지가 더욱더 느끼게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항상 또 고맙게도 또 저희 팬 여러분들께서 또 추가적으로 또 도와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요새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
본인들이 먹을 것도 없고 그 사탕수수 있잖아요. 이렇게 씨- 계속 씹으면 껌처럼 씹으면 단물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그걸로 끼니를 해결하는 아이들도 있었는데 이제 제가 그 마을에 간 손님이잖아요, 나름대로. 그러니까 자기가 먹던 거 먹기에도 부족한 사탕수수를 저에게 주더라고요. 네. 그래서 그 사탕수수 맛이 전 처음 먹어봤는데 무엇보다도 좀 달콤한 그런 맛이었던 것 같고, 어, 부족하지만 나눠야 된다라는 거를 오히려 아프리카에서 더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.
어, 제가 가서 뭘 도움을 주고 나눠주고 한 것보다 제가 배워오고 얻어오고 정말 여러분들 물 한 잔 이렇게 편하게 마실 수 있는 것도 진짜 감사한 일인 거예요. 진짜 거기 있다 보면 물 한 잔 편하게 마실 수 있고 진짜 싸움 소리, 우리가 밤에 이렇게 편하게 이렇게 낮에 아무렇지도 않게 돌아다닐 수 있는 이런 자유가 있다는 것도 되게 감사한 거고 배울 수 있다는 것도 감사하다. 그러니까 제가 가진 게 많다는 생각을 정말 많이 했고요. 제가 그때 콩고에 갔을 때, 그 성폭행 병원 갔을 때 거기에서 한 여성이 일어나서 저한테 한 말이 있다면서 말을 했는데 여기에 있는 자기들을 잊지 말아달라는 말을 하더라고요. 근데 음, 그냥 갔다 와서 든 생각은 어, 그, 어, 어, 아, <laughs> 약속을 되게 지키고 싶다. 예, 그리고 음, 그런 생각 정말 많이 했어요. 예.
저희들이 당연하고 생각한 일들이 그 친구들한테 당연하지 않으니까. 그리고 진짜로 느꼈던 건 그 아이들한테 필요한 거는 아, 우리도 사랑을 받고 있구나라는 관심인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아이들조차도 내가 관심을 받고 있어? 내가 사랑을 받고 있어? 라는 거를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. 이야기를 해보니까 누구보다도 순수하고 그 나이대에 맞는 그 친구들의 꿈을 찾아갈 수 있도록 어, 여러분들의 조그마한 정성, 조그마한 관심이 정말 그 아이들한테는 좋은 미래를 책임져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거를 많이 느끼게 된 계기였던 것 같습니다.
아직도 자라는 추억에 난 아파. 넌 어떠니?